어? 나 완전히 이해했어. 내가 하도 오랫동안 고립되어서 정신이 완전히 나가버린 거야. 지금 내 앞에 너는 내 머릿속에 허상 같은 거지. 내 무너진 멘탈이 생명보호 장치인 나타 위에 타고 있는 걸로 내 눈앞에 망상으로 구현된 거야. 유령 감지 계수기에 이상이 없는 것도 그래서 그런 거지? 맞아! <laughs>
어? 지금 이게 무슨 소리야?
모두 이해하게 될 거야. 이 결정이 옳았다는 걸. 그러니까 부탁해, 둘째 언니.
이드! 이건 꿈이 아니라니까!
괜찮아, 언니. 모든 게 내 꿈이야. 흐트러진 환상은 내가 다시 만들어내면 돼.
너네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큰언니한테 무슨 짓을 한다고?
아무 짓도 안 할 거야! 안 쏠 거야! 내가 쏠 수 있겠냐고!